저희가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법사위 회의를 열 수 있습니까? 위원장님? 그렇게 이해 충돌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하신 민주당이 제가 동료 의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이 법사위는 법의 엄정한 집행을 국회가 감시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최근 며칠 동안 장경태 의원과 관련된 논란과 보면 나경원 의원의 가족 문제까지 거론해 가면서 간사 선임을 반대하셨던 분이 지금 수사 받으시잖아요. 성추행으로. 그리고 본인이 피해자를 무고해, 무고하지 않았습니까? 조용하세요. 부끄러운 줄 아시고 우리 법률가 출신 분들께 묻겠습니다. 이게 법사위원 자격이 있습니까? 전현희 의원님, 권익위원장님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옆자리에 소름 끼쳐서 법사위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장경태 의원 화면 못 보셨어요? 평생을 법사위에 계신 박지원 의원님, 이런 문제 계신 분이 법사위원이 있었습니까?
가만히 앉아있어.
박은정 의원님, 성추행당은 조용하시고요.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영장이 기각이 되니까 그 추경호 원내대표와 윤석열 통화 이후에 사 분 후에 나경원 의원이 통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영장하고 나서 나경원에 대한 영장을 해야 되는데 추경호 영장이 기각이 되니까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지금 내란과 관련한 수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동료 의원의 지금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이해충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법사위이고 행안위가 아닙니다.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이고요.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법사위는 모든 타위법을 심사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모두 나가셔야 돼요. 나경원 의원님 폭력 범죄자이시잖아요. 팩트 폭력에 유죄 판결을 받으셨어요. 그런데도 법사위에 계시는 게 말씀이 되지 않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좀 제발 법사위 좀 나가주세요. 법사위 나오신 목적이 벌금 받아가지고 의원직 유지시키시는 거잖아요. 검찰에서 항소도 포기했으니까 이제 벌금이 유지되실 테니 법사위 제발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왜 이해 충돌을 가지고 동료 의원들을 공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성추행 자꾸 얘기하시는데 국민의힘 의원님 지금 돌아가신 분 얘기해 볼까요? 비서진, 비서관 성폭력 해가지고 목숨을 그, 끊으셨잖아요. 국민의힘 성폭력당 아닙니까? 어디에다가 지금 성얘기, 성폭력 얘기를 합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그런 말씀하실 자격이 없으세요.